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알레르기 비염 환자분들께 꼭 필요한 코세척의 올바른 방법과 효과, 주의사항을 짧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코세척이 왜 필요할까요? 비염은 꽃가루, 미세먼지, 집먼지 진드기 같은 알레르겐 때문에 코 점막이 붓고 염증이 생기는데요. 이때 코세척을 하면 알레르겐과 점액을 씻어내 호흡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그럼 올바른 코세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반드시 끓였다 식힌 물이나 생리식염수를 사용해야 합니다. 그냥 수돗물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둘째, 세척 기구는 네티팟이나 전용 세척기를 쓰면 위생적이고 편리합니다. 셋째, 자세는 고개를 옆으로 살짝 기울이고 한쪽 콧구멍으로 용액을 넣어 반대쪽으로 흘려보내야 합니다. 세게 하지 말고 부드럽게 해야 귀로 역류하지 않습니다. 넷째, 하루 1에서 2회 외출 후나 잠자기 전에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효과는 어떨까요? 코막힘 완화, 알레르겐 제거, 약물 효과 상승, 부비동염 예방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농도가 맞지 않으면 따갑고 너무 자주 하면 점막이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또 기구를 제대로 소독하지 않으면 감염 위험이 있으니 꼭 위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코세척은 알레르기 비염 관리에 매우 효과적인 생활 습관이지만 올바른 방법을 지켜야 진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참고로 비염, 축농증, 천식, 기관지염에 좋은 음식, 국내산 100% 최고 품질의 햇 작두콩이 필요하신 분은 작두콩 전문 옹달샘 농장 직통전화 010-9402-9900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